확률과 통계 과목을 시작하기에 앞서 이전에 배웠던 내용을 정리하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경우의 수라는 걸 배워요. 경우의 수를 배우는데 경우의 수는 덧셈과 곱셈으로 구할 수 있다가 맞는 말입니다. 덧셈은 언제 하냐 하면 두 개 이상의 사건이 동시에 못 일어나. 곱하는 경우는 두 개 이상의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 요렇게 이제 배워요, 우리가. 동시에 못 일어나면 A라는 사건이 일어나거나 B라는 사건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예요? 이거나는 어떤 의미죠? A라는 사건이 일어나면 B는 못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A라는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와 B라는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더하게 된다. 요런 경우죠. 그런데 동시에 일어난다는 거는 이제 시간적인 개념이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A라는 사건이 일어나고 B라는 사건도 일어나는 거니까 시간적으로 동시에 일어난다는 게 아니라 A라는 사건과 B라는 사건이 각각 다 일어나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집합을 배웠기 때문에 어떻게 표현하냐 하면 A라는 사건이 일어나거나 B가 일어난다. A라는 사건이 일어나고 B라는 사건이 일어난다. 이렇게도 이제 표현 방법을 배웠던 거죠. 간단하게 예를 한번 적어볼까요? 이를테면 수학책이 4권이 있고 국어책이 5권이 있는데 내가 이 중에서 한 권을 택할 거야. 그러면 수학책을 택하거나 국어책을 택한다. 언제 더 하는지 알겠죠? 수학책 4권과 국어책 5권 중에서 이번엔 각각 하나를 선택하는 거야. 각각 하나를 선택하는 겁니다. 그러면 수학책은 4권 중에 한 권을 선택하고 국어책은 5권 중에 한 권을 선택한다. 여기에서 선생님이 강조하고 싶은 건 각각 선택을 하게 되면 곱한다. 괜찮나요? 수학책도 선택하고 국어책도 선택한다. 얘는 수학책을 선택하거나 국어책을 선택하잖아요. 이거나와 그리고 이걸 굉장히 강조하고 싶어요, 선생님이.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선생님, 여러분들 이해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중학교 2학년 과정에서는 두 경우의 수를 곱할 건지 더할 건지에 굉장히 포커스가 맞춰져 있죠. 그걸 중학교 2학년 때 제대로 배워야 하고요. 그래서 하나만 더 할까요? 내가 집에서 편의점에 들렸다가 학원으로 갈 거야. 집에서 편의점으로 가는 길이 세 가지가 있고 편의점에서 학원으로 가는 길이 네 가지가 있다라고 하면 나는 집에서 편의점을 거쳐 학원으로 가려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고, 느껴지나요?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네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 괜찮죠? 이렇게 경우의 수는 덧셈과 곱셈으로 이제 구할 수가 있는데 좀 복잡하죠. 경우의 수를 덧셈과 곱셈만 가지고 구하기가 만만치가 않아서 이걸 체계적으로 잘 정리를 했어요. 체계적으로 잘 정리해서 엄밀히 말하면 나열과 나열하지 않는 경우로 이제 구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순열과 조합으로 나누어서 이제 배우게 됩니다. 순열은 n개 중에서 r개를 택하여 n개 중 r개를 택하여 나열하는 경우입니다. 나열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지. N개 중에서 r개를 택해 나열을 한다. N개 중에서 r개를 택해 나열한다. NPR로 쓰고 풀이 방법이 n, n-1, n-2 땡땡땡에서 r개를 곱하는, 여러분도 알고 있을 거라고 믿어요. 이렇게 NPR은 n개 중에서 r개를 택해 나열, 나열이란 말이 들어가야 돼요. 나열하는 상황이 돼야만 P를 사용한다는 거지. 이걸 쓰면 이제 이런 게 많이 나타나잖아. 뭐 OPO 같은 거, OPO. OPO는 다섯 개를 다 나열하니까 5, 4, 5, 4, 3, 2, 1 뭐 이런 거잖아요. 뭐 이런 걸 우리가 느낌표로 쓰고 factorial 이렇게 읽죠. 5 factorial 이렇게 읽죠. 그래서 factorial은 이제 전부 나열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전부 나열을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5개를 나열하고 싶으면 5 factorial, 3개를 나열하고 싶으면 3 factorial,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지. 그 중에서 0 factorial만 1로 약속을 해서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합이라는 건 n개 중에서 r개를 택하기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순열하고 조합의 차이는 나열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있는 거죠. N개 중에 r개를 택해 나열을 하면 순열이 되는 거고, n개 중에 r개를 택하기만 하면 조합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n개 중에 r개를 택하는 경우를 우리가 NCR로 쓰잖아요. 그죠? n개 중에 r개를 택한다. 그러니까 NCR이라고 하는 건 NPR하고는 다르지. 이해되나요? NPR하고는 다르잖아. 그런데 얘는 나열을 가지고 있지 않으니까 택한 R개를, n개 중에서 R개를 택한 요 경우의 수에다가 나열을 곱해주면 같아질 수 있겠지. 느껴지나요? NCR에서 여기는 나열이 없으니까 R factorial을 곱하면 NPR하고 똑같아질 겁니다. 그래서 NCR을 푸는 방법이 R factorial 분의 NPR 이렇게 하잖아. 되게 복잡하게 써 있지만 실제로는 계산은 간단하죠. 뭐 5C2 그러면 2 곱하기 1분의 5 곱하기 4 두 개. 이제 분자하고 분모의 개수가 똑같잖아요. 뭐 7C3 그럼 어때? 3, 2, 1분의 7, 6, 5. 괜찮죠? 조합을 배우고 나면 몇 가지를 기억하면 좀 편리해요. 뭐 이를테면 NC0 같은 경우에 1, 뭐 택하지 않았다라는 느낌으로, NCN 다 택했다는 느낌으로, NC1은 N 이렇게 기억해주면 좋겠죠. 그 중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공식이 있는데, 첫 번째는 NCR은 NCN-R하고 똑같습니다. 이게 지금 어떤 의미인 것 같아요? 이게 어떤 의미냐 하면, 8C5를 계산하는 사람은 바보야. 8C3을 계산했던 거 기억나나요? 다시 10C7을 계산하는 사람은 바보예요. 10C3을 계산해야 되는 거지. 10개 중에 7개를 택하는 건 10개 중에 3개를 택하는 것과 똑같다. 왜 이렇게 글씨가 안 써지죠? 3개를 택하는 거랑 똑같더라. 이런 느낌이에요.
7하고 3을 더해서 10, 10 이러면 같은 거예요. 느껴져요? 8, 8C 5하고 8C 3이 같은 이유는 5하고 3을 더하면 8이잖아. 이해될 거라고 믿어요. 또 하나는 NCR 플러스 NCR 마이너스 1은 n이 같을 때 n이 같고 r 자리가 한 개 차이 날 때 쓰는 공식인데 n은 한 개 증가하죠. n 플러스 1c r은 큰 게 나오면 됩니다. 요 공식들 이제 지금 증명하긴 좀 그렇지만 그래도 알고 있어야 되는 공식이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조합에 대해서 하나만 더 얘기하고 넘어갈 건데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분할, 분배, 요 얘기는 알아야 돼요. 그냥 간단한 예를 통해서 정리하겠습니다. 분할, 분배에 대한 개념은 예를 들어 15권의 책을 세 묶음으로 분할할 거예요. 세 묶음으로 분할할 거야. 그런데 이렇게 할 수 있잖아. 6권, 5권, 4권 이렇게 분할할 수 있잖아요. 그죠? 아니면 6권, 6권, 3권 이렇게도 할 수 있잖아. 5권, 5권, 5권 이렇게 세 묶음으로 분할한다고 할 때 첫 번째 있는 건 다 다른 수, 다 다른 개수로 분할한다를 대표한 거고요. 두 번째 거는 두 개는 같은 수고 하나는 다른 수로 분할을 했다라는 걸 대표하고 있는 거고, 얘는 다 같은 숫자의 세 묶음으로, 다 같은 개수의 세 묶음으로 나열하는 걸 대표하는 예로 적었습니다. 얘는 이렇게 풀면 돼. 15C6, 9C5, 4개 나왔으니까 4C4 이렇게 풀면 돼요. 여기에서 이제 혹시나 궁금한 사람은 선생님 저는요 15C5 5개를 먼저 뽑고요. 그 다음에 10개 중에 6개를 뽑고요. 4개 중에 4개를 뽑고 싶어요. 이렇게 계산을 한 건 실은 같은 경우가 돼요. 그러니까 별로 어렵게 생각하지 않을 수가 있겠죠. 아무거나 먼저 뽑아도 상관이 없어요. 얘는 15C6, 9C5, 9C6이죠. 9C6 6개를 뽑고 몇 개 남아? 3개 남았으니까 3C3인데 요 두 개는 개수가 똑같잖아. 이렇게 개수가 똑같으면 2팩토리얼로 나눠주면 돼요. 2팩토리얼 분의 1을 곱해주면, 같은 개수의 팩토리얼을 곱해주면 돼요. 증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고1 때 배우는 거니까. 또 15CO, 10CO, 5CO인데 이번엔 뭐겠어? 세 개가 다 똑같은 개수니까 이번에는 3 factorial 분의 1을 곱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는 게 분할이야. 여기까지 한 게 분할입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분할 이렇게 되고, 분배는 뭐냐 하면, 여기 있는 분배는 뭐냐면 이렇게 세모꿈으로 분할만 해두면 여기서 끝내면 되고요. 만약에 이걸 3명에게 나누어 주게 되면, 그러니까 뭐야, 다시 나누어 준다. 분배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나누어 준다. 3명에게 나누어 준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3 factorial을 곱해주면 이제 분배하게 돼요. 괜찮죠? 이 정도의 사전 개념은 있어야 확률과 통계 과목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